예, 몸통 인문학 강의 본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몸통 인문학 발견 300페이지를 넘어서고 있는데요. 저는 <clears throat> 역사 공부 따로 있고, 예, 학문 따로 있고, 공부 따로 있고, 생활 따로 있고, 건강 따로 있고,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우리의 역사와 문화사가, 예, 오늘날에 우리에게 얼마나 더 나에게 새겨져 있는가. 나의 지나간 수만 년 선대조 할아버지 할머님들이 걸어왔던 과정이 내 몸에, 내 몸뚱아리에 얼마나 새겨져 있는가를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썼던 그 책 이름이 거창하게도 천교 원리 강론과 골장의학과 골장체질도표라는 책이었습니다. 상중하로 되어 있는 책입니다. 예, 어디 지금 현재 그 책이 있으리라 생각하는데요. 그러면은 천교 원리 강론이라 하면 이거 무슨 종교적인 냄새가 나는데, 그런 게 아니고요. 즉 다시 말하면 학문을 하는 기초적인 그런 그 뿌리 역사가 하늘의 뜻과 다르지 않더라. 그것이 나의 몸뚱아리를 통해서 반영되어 있더라. 그래서 그 반영된 것이 골장체질도표라는 이름으로 나타나더라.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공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그런 문제를 입체적으로 제가 이해하면서 설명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선대조 할아버지 할머님은 남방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있고요, 북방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남방에서 살았다는 사람은 쉽게 말해서 날씨가 따뜻하고 더운 곳에서 살았다는 뜻이 되는 것이고요. 북방에 살았다는 사람들은 날씨가 춥고 매우 열악한 환경에서 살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조금 더 고급적인 표현으로 써서 남방문화권, 북방문화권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역사적으로 태고사, 상고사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고요. 좀 더 들어가면은 순다환인, 천축환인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시대를 우리가 사라진 무제국이라 해도 좋고요, 순다대륙이라 해도 좋다는 것이죠. 이것이 현재 나의 몸에 체질로 반영이 되어 있다는 것을 제가 공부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방문화권에 있는 사람을 남방체질이라고 말하고요, 북방문화권에서 환경에서 자란 사람을 북방체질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남방체질, 북방체질. 이것을 우리가 남방체질은 장체질이라고 말하고 북방체질은 골체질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역사 속에 나의 몸속에 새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공부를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 공부에 집중해서 학설을 세우고 연구하고 발전하게 여기까지 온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학문을 하는 사람으로서 기초학문인 한자, 라틴어, 실담어, 영어가 부족합니다. 그것을 인정합니다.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도. 자, 그래서 그 네 가지가 갖추지 않는 사람을 학자라고 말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저를 학자라고 부르지 않아도 좋고 저는 학자라고 말하지도 않겠습니다.
나에게 중요한 것은 나의 그러한 연구와 노력을 나의 방식대로 지금까지 끊임없이 해오고 지금도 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걸로만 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문하는 사람은 누구로부터, 누구에 의해서, 누구의 영향을 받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공부를 해오는데 조그만 영향을 주었던 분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고마워할 줄 알아야 되고, 그 고마운 것은 고마운 것이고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고마운 것이 잘못된 것을 덮을 수가 없고 고마운 것이 잘못된 것을 덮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거와 이거는 다른 것입니다. 도움을 주어서 내가 고마워해 여기는 거와 그분이 잘못되어 있는 부분은 잘못된 대로 뭐냐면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런 마음에서 임하고 있고요. 그런 마음에서 공부하고 있고, 그런 마음에서 제가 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율곡 이중재 선생님이나 공우 강사님을 성인으로 봤다는 것은 그분을 통해서 나에게 많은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제가 나로서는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 있는 내용이 모두 옳다는 것을 제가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분들도 오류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고쳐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후배들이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골장의학에 대한 공부를 지금 앞에서 설명했던 그런 역사 공부가 이 골장의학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체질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지난 역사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강의는 내 몸뚱아리가 나의 역사라는 것을 설명에 들어가는 내용인 것입니다. 나는 북방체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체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람은 각자에 따라서 이 사람은 남방체질, 장체질, 골체질, 골부인, 골장인, 장부인, 장장인으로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골이면서 골인이면서 골부인인 것입니다. 저는 코가 뭉뚱하고 볼살이 많으면서 귀가 두툼하고 목이 굵고 뼈대가 굵은, 그리고 뱃집이 좀 나오고 두리뭉실하고 위에와 엉덩이와 하체가 튼실한 살찜이 있는 이런 체질인 것입니다. 이런 체질은 부모가 북방체질인 것입니다. 그러나 최수종 같은 이런 분들은 남방체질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조상의 공부를 하지 않는 것은 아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 상고사와 태고사를 공부하는 것은 지극히 마땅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자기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체질이 드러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 사람이 질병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예, 질병의 원인은 수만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대표적으로 5가지를 드는 것이죠. 1번 스트레스, 2번 영양불균형, 3번 신체사용 불균형, 4번 독소, 5번 유전, 이렇게 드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신체 사용 불균형과 그 다음에 스트레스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스트레스는 짜증성 스트레스가 있고 노이로제성 스트레스가 있다. 또 스트레스는 내 내재적 몸속에서 일어나는 스트레스가 있는 거에 비해서 바깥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스트레스가 있더라 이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의학의 개념이 신체적, 사회적, 정신적 완결한 상태 플러스 영성의 가미, 예, 이거를 골장의학에서는 신체적 의학, 사회적 의학, 이성적 의학, 정신적 의학, 갈루해놓고 추상적 의학 이렇게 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이 짜증성 스트레스는 무엇이고 노이로제성 스트레스는 무엇이고 내재적 스트레스는 무엇이고 외재적 스트레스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짜증성 스트레스는 기분, 느낌, 짜증과 관계되는데요. 예, 이거는 연속적 반복적 행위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순간적으로 반복되는 행위를 우리가 짜증성 스트레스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반면에 노이로제성 스트레스라는 것은 불안, 공포, 초조를 가져오는데요. 이 노이로제 스트레스는 짜증성 스트레스가 일시적 순간적 스트레스가 연속적 반복적 행위를 거듭하면서 연속적 반복적 행위를 일으키게 만들어서 나에게 불안과 공포, 초조감을 주었을 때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노이로제성 스트레스를 하고요. 이 노이로제 스트레스성이 바로 공황장애라든지 우울증으로 가게 되고, 이 우울증이 바로 정신의학에 들어가는 정신적 스트레스, 즉 추상적 스트레스가 되는 것이고, 이것이 우리가 정신의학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스트레스는 내재적 스트레스가 있어서 내 몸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인간의 3대 욕구인 식욕, 성욕, 수면욕에서 나타나고요. 외재적 스트레스는 외부에서 영향을 받는 것이죠. 돈이라든지, 그 다음에 정치적인 문제라든지, 가족적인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종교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우리가 외재적으로 나타나는 스트레스라 말하죠.
이거를 아까 말한 내재적 스트레스가 인간의 3대 욕구인 식욕, 성욕, 수면욕이라면, 예, 외재적 스트레스는 인간의 3대 외재적 요소인 아름다워지고자 하는 마음과 슬퍼하고자 하는 마음과 춤추고자 하는 마음, 그래서 이걸 미애무라고 저는 골장에서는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북방체질은 음이고, 이 음은 블랙홀과 관계되고, 블랙홀은 골체질과 관계되고, 그 다음에 남방체질은 양과 관계되고, 이거는 화이트병과 관계되고, 이거는 장과 관계되다. 예, 이거를 뭐냐면은 설명드리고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